민초? 아, 근데 제가 민초단이 아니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민초를 먹어도 아무 맛이 안 나요. 그래서 민초파 아니다를 말해, 말씀 일단 안 먹, 안 먹으니까 자주 찾아가지고 아, 찾아서 민초 먹고 싶어, 민초 먹고 싶어, 뭐지 배스킨라빈스 가서 민, 민초 먹을 거야 이러지 않으니까 민초파가 아니라고 하는데 있으면 먹죠. 없으면 안 먹고. 저는 그거, 그 아이스크림에 빠졌어요. 요즘 배스킨라빈스에 그 떡이 있어요. 떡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어요. 떡 안에 떡 그게 냉장고에 음식이 들어있는 거예요. 먹고 싶어요. 근데 먹고 싶어요. 내가 이게 떡과 초코의 조합이지. 아, 아 베라 신메, 신메뉴인지 뭔지 아이스모찌? 그건가? 헐, 맛있어요. 근데, 근데 맛있는데 제가 이름이 뭔지 몰라요. 레인보우샤베트가 뭐야? 레인보우샤베트가 뭐야? 미안, 뭔지 몰라요. 레인보우샤베트가 뭔지 몰라. 아이, 무지개 색깔. 아, 알지 알지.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아, 요거 완전 달달한 거. 저는 근데 그거, 저는 그거 좋아해요. 그 저는 어, 이거 이름이 이거야? 저 하프갤런 좋아합니다. 아닌데? 이거 메뉴 이름이 하프갤런이야? 아, 그건 사이즈 이름. 아, 당연히 하프갤런 좋지 않아요? 당연히? 제일 큰 거잖아 이게. 난 이게 제일 좋아. 다양한 맛을 담을 수 있잖아. 왜 그러지? 하프갤런 좋아해요 나. 나 하프갤런 완전 좋아해. 어, 엄마는 외계인? 엄마는 외계인이 무슨 맛이었더라? 전혀 모르는데 어떡하지? 난 저 진짜 그냥 만약에 멤버들이랑 가면 제가 원하는 거 안 먹고 멤버들이 먹는 거 따라 먹어가지고 이름 안 외워요. 뭐 드릴까요? 어, 저 형이랑 똑같은 걸로 할게요. 맨날 이러니까.